왕십리에 도너츠 먹으러 나왔다가 콜 잡아서 성수동으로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달리는 남자입니다. 7월 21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 36도까지 올라간다는데 천천히, 아주 천천히 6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달리는남자, 현재 시각 11시 19분이고요. 첫 콜 잡혔습니다. 여기는 한양대 근처입니다. 카이탭을 픽업하러 가겠습니다.
예.
현재 시각 11시 30분입니다.
수고하세요.
전달하러 가겠습니다. 얼음이 다 녹았습니다. 배달의 민족이 세븐일레븐과 협업해서 맥주가 나온다는 소식이 있네요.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. 자, 두 번째 콜 잡혔습니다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뜸들이다 성수점에서 아까 왔던 다시 왕십리로 보내네요. 일단 픽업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유, 오랜만이에요.
안녕하세요. 아니, 좀 계속 왔었는데.
내가 없었지 뭐.
<laughs> 예, 바쁘셨나 보네.
<laughs> 내가 없었어.
왕십리 가는 건데. 아이고. 네, 네. 수고하십시오. 네. 날씨가 더워지니까 배달료가 올라가네요. 달리는남자 두 번째 콜 픽업했습니다. 픽업을 해가지고 저쪽 왕십리 쪽으로 전달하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배달 맞으시죠? 네. 네, 맛있게 드세요. 현재 시간 12시 5분이고요. 두 번째 콜 전달 완료하고 7,600원 벌었습니다. 덥네요. 더워. 아우, 더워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픽업지 왔는데 조리가 누락된 상태인가 합니다. 조금 기다려봅니다. 좀 기다릴게요. 네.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이 있는 1TCM. 네. 네, 고맙습니다. 예, 수고하세요. 네, 잠시만요. 세 번째 콜 픽업했습니다. 전달하러 가보겠습니다. 고객 요청사항. 문 앞에 두고 벨 눌러주세요. 뚝섬역 5번 출구 근처에 SK빌딩 지하에 있는 구내식당. 가성비 좋은 식당이었습니다. 6,000원입니다. 6,000원. 현재 시간 2시 19분이고요. 점심을 먹고 네 번째 콜 잡았습니다. 한나식빵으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배달 왔습니다. 예. 예. 네, 고맙습니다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자, 네 번째 콜 한나 식빵에서 픽업을 해가지고 전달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맛있게 드세요. 네. 달리는남자 다섯 번째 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. 전설의 짬뽕 성수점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배달 왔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고맙습니다. 수고하세요. 자, 다섯 번째 픽 전설의 짬뽕에서 전달하러 가겠습니다. 아이씨, 뭐야.
예, 놓고 갈게요. 달리는남자 다섯 번째 콜 마무리했고요. 여섯 번째 마지막 콜입니다. 오늘 마지막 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. 아오리 라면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라면 하나, 씨발. 안녕하세요. 배달이요. 가져가겠습니다. 오늘 마지막 콜, 여섯 번째 콜 아오리 라면에서 픽업을 했습니다. 성수동으로 전달 가겠습니다.
오늘은 총 6건 배달하고 품목 포함 40,800원, 40,800원 벌었습니다.
완엄도.
어떤 하루였습니다. 편안한 밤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